도아야, 도아 목마르지 않아?
목말라.
엄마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 싶다.
우리 카페 가서 드라이브스루 해가지고 음료수 마실까?
오. 도아 뭐 마시고 싶어, 도아는? 엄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도아는 뭐 마시고 싶어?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야, 진짜. 애기가 무슨 아이스 아메리카노고.
커피.
<laughs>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는 블루베리 스무디 나도.
블루베리 스무디.
야, 블루베리 스무디가 이게 되겠나?
저거 알아, 알아듣나 한번 보자.
그러면은 블루베리 스무디 한 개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몇 개지?
두 개.
내도 눈 한번 해볼게.
어, 용감하다.
눈 한번 해볼게.
야, 직접 주문까지.
할 수 있겠나?
아, 놀다.
자신감이 넘치고 진취적이고. 아.
영어 하나야, 도아?
영어 이제 조금 배우고 있어요.
오.
조금 도아가 요즘 자신감이 많이 붙어서.
나 뛸다리에서도 눈을 엄청 많이 해봤어. 눈을 어떻게 하는데? 눈을 어떻게 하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투, 블루베리 스무디 원 이렇게 말하면 돼, 알았지? 한번 연습해보자.
블루베리 스무디 two.
나 블루베리 스무디 먹어도 돼?
또. 얼마나 누 또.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투. 다 왔는데.
간다, 간다, 들어간다.
도아 주문할 수 있지?
자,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어, 이게 막상 또 이제 앞에 오니까 이제 또 슬슬 긴장돼.
어, 어 있네.
있네.
블루베리 슬러시라고 있네.
나름이 똥닥똥닥.
긴장되나 봐.
나름이 똥닥똥닥.
어른도 떨리는데 뭐 외국인 만나면.
아빠, 우리 언제 왔어요?
이제 이, 이 앞차 파란색 차가 지나가고 난 다음 우리 차가 가는 거예요.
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
긴장했어, 긴장했어, 도아.
처음으로 외국인이랑 대화하는 거예요.
어, 이제 도아 차례다, 도아 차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Hello.
파파다.
하파데이.
Hapaday. Good afternoon.
아, 만만치 않습니다.
자, 도아야.
어.
블루베리.
Uh, I, I cannot uh, understand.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그래.
야, 야, 야. 심각해, 표정 봐.
블루베리 도넛. 블루베리 도넛.
영어라고 하니까 이제 억양을 좀 바꿔가지고.
블루, 블루베리가 안 되니까 블루베리.
음, 블루베리 도넛. 블루베리 도넛.
아, 귀여워.
Blueberry smoothie.
오, 알아들었어.
I'm very sorry, ma'am. We don't have blueberry already. It ran out already. Is it okay we can uh, give you strawberry?
아, 어떡해, 어떡해, 너무 길어.
Okay, we can uh, give you strawberry.
어, 너무 길어.
You like a strawberry? You like a strawberry?
딸기.
오, 딸기 맞아 맞아 맞아.
어머 어머 똑똑해.
Only strawberry. Is it okay? Only strawberry. Is it okay?
어때 strawberry strawberry already. 어때 strawberry strawberry already. Strawberry one.
One. Okay.
어, 맞았어. 어쨌든 맞았어.
오, 도아 잘했네.
너무 잘했어.
음, 음. 아따 따로 또.
아,
아따 따로 또.
Uh, I'm sorry.
아따 따로 또.
요거는 애기 발음이어서 그죠?
어, 눈 봐. 자신감 봐요.
네.
아, 귀여워.
아이스 아메리카노 two.
Okay.
네.
Okay. <laughs> Small, medium, large.
아, 또 사이즈가 있어. 아.
Large please.
Large.
우와.
Large please.
오케이.
진짜.
도아 잘한다.
영어로 주문을 했네?
야, 도아 영어 배운 보람 있다.
대단한데? Strawberry.
너무 잘했네. 역시 역시 도아야.
Please come again.
Thank you.
Where are you from?
도이야.
Wow. How old are you?
이 타이밍에?
난관에 봉착했어요.
어, 저 눈빛 봐.
아, 다섯 살.
어, 다섯 살.
Welcome to Saipan. Thank you.
어, thank you. 귀여워. 팬 서비스 해줘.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똑같대.
옆밭에.
우와, 신나서 기분 좋다.
도아가 기분 좋으니까 아빠도 기분 좋아.
어우, 시원해서 얼마나 더 좋겠어.
아, 나 이게 또 너무.
여행 내내 저거 또 사달라고.
이게 너무 맛있다.
야, 저 large 사이즈를 와. 진짜 정말 잘 먹는다.
음료수 나요.
이게 본인이 주문해서 먹었으니 얼마나 더 달콤하겠어요.
외국인 아저씨랑 이야기했는데 영어로 말했잖아. 떨리지 않았어?
너는 말도 아니다.
어머, 별거 아니네.
얼굴이 되겠노?
어.
진짜 싸졌잖아. 고마워 안 해?
와.
생색을 좀 내는 편이구나.
내가 싸줬는데.
고마워. 우리 도아 대단해.
아빠 내가 또 싸줬잖아.
대단해요.
아빠 내가 주문했을 때 너무 맛있다.
어, 도아가 주문해주니까 더 맛있네.
맛있지? 고마워. Thank you.
또 저럴 때 폭풍 칭찬을 해줘야 다음에 또 하거든요.
세상에.
아.
도아 이제 해외 왔으니까 도아 친구들 선물 사러 갈까?
응.
누구 선물해주고 싶어?
어, 왕장님.
원장님. 또 원장님을 되게 좋아해요.
한승유.
한승유.
아, 승유, 승유. 아우.
아.
멍멍이까지.
성탄이 거까지?
성탄이.
저기 해지고 있다.
빨리 달릴 수 없어. 엄청 예쁘다. 노을.
어머.
음, 구름 위에 올라가 보겠다.
평소에 도아가 구름을 막 만지고 싶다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상상력이 너무 좋다.
이제 저녁이 되니까 바람이 좀 쌀쌀하지, 도아야.
아빠, 나 뚜까 문 닫아줘.
문 닫아줄까?
그래 그래. 어 이제
음, 이제 뚜껑을 닫아야 되겠어요.
뚜껑도 닫아줘.
뚜껑도 닫을까?
응.
아, 이게 주행 중에는 안 다칠걸요?
멈춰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네, 이거는 멈춰서 닫아야 돼. 닫아줄게.
맞아 맞아. 이거 멈춰야 닫히더라고요.
어, 이제 다, 닫힌다, 닫힌다. 오, 오, 눈이 땡그래졌어, 신기해서.
어때?
응.
닫혔지?
응.
우와.
아빠, 날려, 날려.
날려, 날려. 도아 배 안 고파?
그럼요.
그럼요. 어떻게 배는 안 고픈디?
아빠는 배고픈데.
안 먹었는데도 맨날 배고프다, 배고프다.
저거 누가 하는 소리예요? 저거.
엄마, 엄마.
아, 그러니까 이거 배운 거야, 이거는.
아이들은 진짜 엄마 말투 똑같이 따라해요.
어.
도아야, 밥 한 끼 먹었다고 다음 끼 안 먹나? 한 번 먹었으면 배 소화되면 또 다음 거 먹고 하는 거지. 밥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호흡이 막혔다.
어, 고맙다.
호흡이 막혔다.
아니, 도아 진짜.
어, 고맙다.
우와, 비행기다. 우와, 비행기다. 그래, 낫다.
자꾸 뻥칠래, 진짜.
진짜 장난꾸러기.
그러니까요.
도아 이제 내릴 거야.
언제 내리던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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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친구도 선물 사러 왔다, 아니가.
아, 기념품샵.
아빠 여기서 주차하고 갈 테니까 도아 먼저 내려서 여기서 선물 사고 있어, 알았지?
안전벨트 풀어줘.
풀어줄게.
귀여워.
일로 와요. 돈 잘 챙기고 선물 사고 싶은 거 다 잘 사라, 알았지?
네.
어, 출발.
아, 저 신난 발걸음, 신난 발걸음 아니야, 저.
도아가 사이판 가기 전부터 친구들 선물 살 생각이 엄청 들떠 있었어요.
아, 진짜?
네.
형, 오빠, 와.
오! 엄청 크더라고요.
이야.
우와, 여기, 여기 전부 다 기념품이에요?
야, 규모가 와.
네, 다 기념품 살 수 있는.
우와.
엄청나다.
신나지, 애기들 신나지.
아, 카트.
야, 어머, 카트 너무 귀여워, 애기 카트.
무도나도 왜 여기 있노?
무궁화래.
귀여워.
귀요미다.
와, 친구 거부터 사네.
몽다비. 귀여운 거 있어. 근데 나 친구들 좋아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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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거 다 고른다.
아이고, 못 넘어가지 또.
아, 우와, 와, 맛있겠다.
받아도 되나? 나 좀 더 궁금하다. 이모! 받아줘요.
이모, 쌀판에서 이모를 외치다.
이모!
받아줘요. 받아줘요.
영어, 영어. 아.
어떡해.
어떡해.
해도 돼요.
아, 해도 되니.
해도 돼요. 아.
아, 어, 알아듣겠어.
아, 제발.
아, 그래, 다 토한다.
So you can eat, because it's a sample. So you can eat, because it's a sample.
아, 어떡해. 말이 안 통한다, 어떡해.
먹어봐, 먹어봐. 어.
어, 먹어보라고.
아, 뭐 알아만 들으면 되는 거죠.
평소에 저런 걸 잘 안 주거든요.
아.
응.
얼마나 맛있어.
So you can take.
어머.
You can take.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도아.
먹어보세요.
어머, 도아, 저 샘플 동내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우, 너무 맛있지, 뭐야.
먹어도 됩니다.
눈치도 빠르고.
어, 귀여워. 어머.
어머나.
야, 큰 손이다.
손이 크네. 손이 커.
먹은 게 있으니까. 예.
아닌데.
어?
이건 좋아하고 이건
어머, 어머.
어, 진짜 성탄이다.
아니다.
헉, 강아지 옷이 있었어, 다행히.
이거 따줄래?
어머, 어머, 어머.
저 나중에 입혀보니까 사이즈 딱 맞더라고요.
야,
야.
네.
눈썰미가.
맞아.
어머, 엄마 것도 사고. 어머, 세상에.
똥이야.
어, 승유 거 아직 안 골랐어.
똥이야. 난단다는.
음.
아, 귀엽다, 저거 티셔츠.
그러게.
나 올려놔. 이것도 안 좋아하나? 안녕.
어, 신중하게 사네요, 승유 거는.
딴! 딴! 좋은 거 없다.
어떤 삼촌? 어머나!
그 옷은 누구 줄 거야?
물어보는 거야?
네, 남자한테 물어보네. 그 옷은 누구 줄 거야?
안중해.
어머, 어머.
나도 나 짜증나.
오, 이쁘다.
나 따뜻다. 나 따뜻다.
어머.
주황도 따다녀.
와, 삼촌 것도 사?
와.
뭐 내가 속이 좁은 건지 모르겠는데 은근히 섭섭해요, 진짜.
막 친구 거 다 나오는데.
엄마 다음에 저 거 꺼낼 줄 알았는데 갑자기 삼촌한테 가길래 조금 서운했어요.
봐봐, 이렇다니까. 이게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냥 땡겼다. 내가 행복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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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커플로 샀다.
아, 못 살아.
이야.
근데 나랑
내 건 안 사는데 아직.
나 나 아팠다.
와, 아빠 거 샀다.
어, 샀네.
야, 그래도 도하는 아빠 건 산다. 도하는 아빠 건 산다.
아, 너무 웃겨.
나 아팠다.
아빠 거 뭐야? 인형인가?
뭐야?
왜 안 보여줘?
어, 저거 진짜 궁금하다.
뭐야? 뭐야?
아빠 들어왔다.
도아, 다 샀어? 뭐 샀어, 보자. 너가 다 고른 거야?
응.
혹시 아빠 선물도 샀어?
선물 되니까 마음이 든든하다.
어머, 어머.
어머나.